씨는 기분이 어때요?
어, 저도 너무 신나고요.
네.
오늘이 꼭 제 생일을 맞은 듯 북적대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아우. 네. 맞습니다.
네.
어, 어, 특별한 날인 만큼 오늘 어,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늘 출연한 가수들이 축하 케이크를 준비하고 있는데 잠시 만나보도록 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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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 지오디의 준영 씨는 열심히 케이크를 만드시고 계신데요.
네.
어디서 많이 해본 솜씨 같아요.
저희가 지금 그 디자인을 하잖아요.
네. 네.
제가 멋있잖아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게 아니고 여기 벌써 이렇게 어느 정도 돼 있는 거 저희들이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. 네.
아까 보니까요, 저기 효리 씨가 아까 뭘 계속 이렇게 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디다가 뭘 쓰신 거죠?
아, 너무 멋있어요.
이쪽. 네. 아, 아 에스비에스 짱이 아니고 핑클 짱. 네, 알겠습니다.
핑클 짱입니다.
어, 그리고 또 보아양.
어, 호영 씨는 무슨, 이게 뭘까요? 뭐를 계속 들고 계시는데 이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실래요? 네.
어 이게 장식용 꽃인데요. 어, 어 어때요? <laughs>
그래요. 네.
저 저기 에이치오티 문희준 씨 이쪽으로 좀 오시죠. 아니 왜 이렇게 장난을 치고 계세요? 자, 에스비에스 오늘 십 주년 맞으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.
정말 안재모 씨 너무 멋있는 것 같고요. 에스비에스 그 십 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예, 사랑합니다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, 어떻게 해야 되죠? 자, 어, 보아양.
네. 네, 여기 잠깐, 잠깐요.
보아양, 어, 에스비에스가 십 주년인데 보아양은 지금 어떻게 되죠? 나이가?
열네 살이요.
아, 그래도 어, 에스비에스가 십 주년 됐는데 나이가 훨씬 많네요. 네. 아, 이게 뭡니까? 자, 생일 파티인 만큼 어, 푸짐한 선물과 볼거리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.
어, 앞으로 두 시간 동안인 거 아시죠?
네. 네, 알죠.
네.
네.
계속해요.
재무 씨 뭐 잊은 거 없어요? <laughs>
일 위 후보를 봐야겠죠.
네.
아유, 이 기분이 너무 들뜨다 보니까 자꾸 까먹네요. 자, 일 위 후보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티알 주세요.